오, 곱다. 곰탱이 곱다. 곱다. 에이, 안 돼. 야, 니 배 터지겠다. 가만히 있어.
있습니다.
곰탱이 물 주자.
오, 이쁘다.
깎아.
날것의 아름다움을 간직한 민족. 속세와 동떨어져 전통과 역사를 이어나가는 살리안족.
손에 아무것도 없어.
그들이 색다른 모습을 선사하는 우기의 라오스를 만나기 위해 여섯 시간을 여행합니다. 동남아시아에서 유일한 내륙 국가 라오스. 그 첫 여정은 남동부의 세콩주에서 시작합니다.
네. 곰탱이 배가 고프지. 밥을 줘야지.
지금 라오스는 우기가 한창입니다. 일 년에 넉 달 넘게 매일 비가 오는 나라 라오스. 이 시기엔 예상치 못했던 일들이 펼쳐집니다.
오, 잠깐만 기다려. 배가 많이 고팠네.
과연 우기 속 라오스인들은 어떤 삶을 살아갈까요? 세콩주는 외부의 발길이 닿기 힘든 거친 땅입니다. 그래서일까요? 많은 소수민족이 옛 모습을 그대로 간직한 채 살아가는데요.
이상 감사합니다.